너무 좋아? 어? 어? 아, 얘 삐진 것 같아, 라임아. 잘래. <laughs> 귀여워. 어때? <laughs> 매워?
안 되겠어. 롤롤라임.
저녁 먹으러 우리 어디 가요?
마라탕집.
우리 라임이가 마라탕 안 좋아했었는데, 응? 이제 마라탕이 맛있어졌어?
영 단계는 맛있죠?
매운맛 말고 그냥 영 단계 허연 거 먹는구만?
응, 그게 고소해.
음. 어? 아이! <laughs> 너 딸꾹질 하길래 엄마 딸꾹질 멈추게 해주려고. 놀랬어? 대신 넌 이제 딸꾹질을 안 할 거야. <laughs> 진짜? 에이. <laughs> 진짜 했어?
진짜
아, 더 놀래켰어야 했는데. 라임이가 이거 여기 저번에 친구들하고 와가지고 먹어봤대. 그래서 맛있었대. 우리는 라임이가 시키는 대로만 먹으면 맛있는 조합으로 먹을 수 있어.
너
라임이의 추천 재료는 뭐지?
영 단계.
영 단계고 일단은
영 단계는 뭐야? 하나도 안 매운 거야?
하얀 국물.
고소해.
아, 그래?
고소하대. 그 다음 뭐가 제일 맛있댔지?
분모자.
맞아, 분모자. 라임이가 분모자 좋아하잖아.
분무기? 뭐라고?
좋아하잖아. 분무기. <laughs> 보니까 최소가 육천 원이야. 어? 그러니까 우리 그냥 각자 한 그릇씩 먹어도 될 것 같아. 접시를 챙겨서.
나도?
어.
한 명 하나씩이야?
그렇지. 이게 기본적으로 고기가 삼천 원이거든?
어.
고기는 하나씩 넣어야지.
고기가 어딨어?
고기 저기
아, 고기는 저기 가서 얘기하면 돼. 얘기하면 돼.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중에 먹을 거를.
아무거나 넣어?
라임이는 맛있어?
이거 맛있어.
엄마도 두 개.
너무 맛있어.
아니, 분모자가 뭐야?
분모자?
응.
이게 물을 잘 빼야 돼. 너 그쪽 분모자?
나도 하나.
무조건 내가 나, 나 따라하는 건가요?
라임이가 우리보다 선배님이잖아요. 선배님 말을 들어야 돼요.
그럼요.
뭐 있어요?
아, 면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되냐?
아니, 안 들어가도 돼.
아니지. 그냥 당신 먹고 싶은 거 하면 돼.
이 정도?
응. 이게 뭐야?
이게 분모자인데 꽃 모양인 거야.
분모자가 종류가 많네.
맛있어, 이거.
뭐 넓적하고 얇고 꽃 모양이고 뭐 많네.
엄마 몇 개?
세 개.
세 개.
떡.
떡 못 찾죠?
떡. 저거 두 개, 이거 두 개.
저거 두 개, 이거 두 개?
응. 우리 저번에 엄청 많이 해갖고 다 남겼었잖아. 오늘은 적당히.
난 소시지 하나.
엄만 청경채. 더. 그렇지. 좀만 더.
엄마 염소야?
됐어. 엄만 이 정도. 라임이는. 숙주 많이 먹어?
너무 조금 아니야?
이만큼만 하면 돼?
아빠도 잘 담았네. 응. 응.
거기다 소고기 넣어야지.
아빠? 응. 라임이 면사리 넣을 거야 진짜로? 넣고 싶으면 넣어.
면사리?
라면사리 넣은디야.
살이 맛있어, 넣으면.
나 사천 원 값밖에 안 했대.
아, 최소 금액 못 채워서 빠꾸 먹었어? 어. 선생님 제 거 한번 재봐도 되나요?
거의 다 됐다.
저는 된 거죠?
어, 난, 난 이만큼만 먹.
이게 고기 추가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별도.
아, 그럼 저 여기 소고기로 하나 추가해주세요. 몇 단계까지 있어요?
영부터 사 단계까지 있어요.
저는 이 단계요. 자, 라임이.
네,
아, 라임이도 됐다. 영 단계로 소고기요. 내 거 이 단계. 음, 매운 향이다. 매운 향이.
야, 국물 그냥.
어때? <laughs> 매워?
어, 안 되겠어.
라임이 거 영 단계.
응.
어때?
맛있어.
맛있어? 고소해?
엄청 많은데? 나 먹을 수 있겠어?
그러니까 양 엄청 많은데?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어?
양 진짜 많아.
어때? 음, 맛있어?
응.
그때 친구랑 와서 먹었던 그 맛이야?
응.
분모자 먹어봐. 분모자. 궁금해.
분모자가 뭐야 도대체?
분모자가 뭐야? 꽃 분모자?
분모자가 어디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어.
그거 꽃 분모자 거기 있다. 응.
떡이야? 잘라봐. 이 젤리야?
어때? 라임이 덕분에 엄마 아빠가 어? 마라탕을 또 먹어보네. 응? 다시 먹을 일 없을 줄 알았더니.
응.
뭐 맛있는 거 많이 넣었네. 응?
장난 아니지? 골고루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일 단계. 롤롤 일 단계. 어때? 이것도 매워?
맵진 않아. 맵진 않은데 그 고추 맛이, 고추 맛이 세.
응. 응.
난 안 맵지롱.
라임이 영 단계니까 그러지. 이 등한 거 먹은 게. 맛있게 먹자.
아, 이거 뭔지 궁금해.
그거 맛있어.
어, 이거 맛있어. 나도 방금 먹었는데 맛있어.
난 저번에 먹어봤는데 맛있어.
단무지같이 생겼어.
응, 단무지가 생겼는데 쫄깃쫄깃해. <laughs>
우와.
그지? 쫄깃쫄깃하지?
뭐야 이거?
분모자는 이렇게 잘려서 나와.
라임이가 좋아하는 분모자.
떡인가 봐.
그 라임이가 이 분모자 식감이 좋은 거잖아. 막 특정 맛이 있는 게 아니라 식감.
쫀득쫀득.
응. 면과 야무지게 얹어가지고 어이구 잘 먹네 우리 딸.
엄마, 이거 맛있는 거야.
어? 이거? 이게 이것도 분모자?
응.
어, 분모자는 종류가 이렇게 많아.
응.
쫄깃쫄깃? 맛은?
이 맛이야. 맛은 그냥 국물 맛?
국물 맛? <laughs> 무맛, 무맛. 얘 자체는 무맛.
응.
어때? 라임이가 좋아하는 거. 어? 아빠 땀나는 거 봐라, 라임아. 오?
야, 장, 장난 아니야.
매워?
여기 지금 호스 터졌어.
그 정도로 매워?
생명수 터졌어 지금. 어.
아, 당신 거 그렇게 안 매운데? 응? 어, 뭐 땀, 땀, 땀. 와. 그렇게 매웠어?
어, 지금 장난 아니야.
더운 건 아니잖아, 여기 에어컨 빵빵해서.
어, 더운 건 추워. 땀 때문에 추워. 젖어가지고.
맵찔이, 맵찔이.
여기 있잖아.
나는 이 단계 먹잖아. 난 안 매워. 난 불닭볶음면도 잘 먹잖아. 불닭볶음면 먹을 수 있어?
불닭볶음면 먹고 저녁에 설사했어.
야, 야, 불닭볶음면 있잖아.
응.
나 냄새 맡고 기절할 뻔했. <laughs> 했다가 이렇게 불닭 딱 나왔잖아. 했다가 하루 종일 기침했어 진짜.
그럼 그게 맵찔이지.
그런 거야?
응.
맵찔이 퇴장해야겠다 이제. 나 배부르다.
다 먹었구만. <laughs>
<laughs> 배고팠은 게 먹어야 돼. 맛있긴 해. 식감이 좋아 이거. 식감이.
걔도 분모자라고?
게가 맛있다고?
뭐?
개가 맛있다고? 개가 맛있다고?
뭐야?
걔는 분모자 아니야?
몰라.
이름을 몰라? 그 노란 거 이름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노란 거?
어, 나도 이게 원픽이었어. 노란 게. 막, 막 부드러운 게 쏙 입속으로 빨려 오는데 씹으면 쫄깃쫄깃해.
단무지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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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지?
이게 떡이랑은 완전 달라.
어.
떡이 아니야 이거.
어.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 딸 절기전이가 다 먹는 거 봐.
진짜 잘 먹네.
봐봐.
아까 엄청 많아 보였는데.
면 한 두, 어, 한 두세 석, 두세 젓가락만 더 먹으면 다 먹어 이거.
와.
응? 이거 다 먹으면 라임이 오늘 밤에 오 센티미터 큰다.
다섯 시간 준다고?
오 센티미터 큰다고.
게임 다섯 시간 준다고?
오 센티미터. 왜 이제 숫자만 들으면 다 시간으로 들리니? 어?
와, 라임이 마지막 한 입. 와, 그걸 다 먹네.
그걸 다 먹어.
오, 너무 멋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갈게. 아, 우리 다 잘 먹었어. 어? 거기 내가
탕, 탕후루 먹으러.
<laughs> 여기 탕후루 안 팔거든요?
아, 여기 안 팔아?
어.
야, 마라탕엔 탕후루 아니야? 탕, 탕, 우르르르.
<laughs> 아저씨. 라임이 아이스크림 하나?
그럴까?
비싼 거 먹어도 돼, 아이스크림? 꼴, 꼴레랑스인가 뭐 그거 있잖아.
뭐래?
꼴레도르, 꼴레도르! 꼴레도르구나.
돼지바 하나 먹어, 이 돼.
지.
라임아, 엄마가 무슨 띠지?
돼지띠.
그건 니네 돼지바 먹어. <laughs> 내가 돼지 띠니까 니네 돼지바 먹으라고.
나 뱀띠인데.
돼지바가 제일 맛있는 거야, 아이스크림은. 어딨어, 돼지바?
오. 여기가 여기 있다.
오. 그래, 돼지바가 얼마나 맛있는 건데.
난 이거다.
뭐 골랐어?
돼지바 블랙.
추억의 맛.
이게,
서주 우유.
어, 이거 맛있어, 라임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어. 와, 돼지바 신상 나왔네? 나 이거 안 먹어봤는데?
난 먹어봤지롱.
이거 어때? 맛있어? 라임이 거.
어, 이게 뭐야?
어, 엄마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거다, 야.
맛있겠다.
네.
마시멜로 같이 생겼는데?
어. 어때?
오.
맛있어?
말해 뭐해. 엄청 부드럽다, 이거는.
음.
음.
음, 역시. 여름엔 아이스크림이야?
응?
음.
롤롤 라임.